교마수학 기하벡터 평면운동 응용문제 4번 문제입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속도에 대해서 정확한 표현을 해 주실 수 있으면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. 함께 보도록 하지요. 자, 시각 T에서의 타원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주어져 있어요. 타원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고요. 자, 점 P의 속도의 X성분이 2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속도의 X성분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겠지요. 자, 이런 표현이 가능하고요. 자, P의 X좌표가 2분의 1이고 Y좌표가 양수다라고 되어 있어요. 즉, X가 2분의 1일 때 그 Y값은요, 양의 값을 가질 거다라는 것이죠. 자, 그때 속도의 Y 성분을 구하세요. 즉, dt분의 dy를 구해보세요 라는 문제. 다음과 같은 표현들이 익숙해야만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떻게 할 거냐? 이 주어진 타원의 방정식을요, t에 대해서 t로 미분해 줄 겁니다. 자, x제곱 x로 미분하면 2x가 되겠지요? 따라서 뒤에 dt분의 dx가 붙겠고요. 자, 4y제곱 미분해 주시면 바로 8y가 될 거고요. Dt분의 dy. 자, 1은 미분하면 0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요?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주어진 조건들을 활용해 볼 텐데요. Dt분의 dx 주어진 거 대입이 가능하고요. 자, x가 2분의 1일 때 y값은 양수다라는 것만 알지 아직 y좌표는 모르죠? 대입하면 됩니다. 주어진 타원에 자, x좌표가 2분의 1이다 라고 했으니까 2분의 1을 대입해 주시는 거야. 그러면 4분의 1 더하기 4y제곱은 1이다. 즉 4y제곱이요. 4분의 3이 되면서 y제곱은 16분의 3. Y는 뿔마 루트 이렇게 들어갈 텐데 양의 값이다 라고 했으니까요. 바로 4분의 루트 3을 구해주시면 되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x좌표 또 x좌표를 이용해서 y좌표까지 나왔지요. 좋습니다. 자, 주어진식에다가 다 대입해 주시는 겁니다. X에다가 2분의 1 대입해 주시면 2x가 1이 되겠죠. 자, 거기다 dt분의 dx 2 대입해 주시고요. 자, y 또한 좌표 대입해 주시면 8에다가 4분의 루트 3을 곱해 주시면 바로 2 루트 3이 되겠죠. 거기에 dt분의 dy. 좋습니다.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속도의 y 성분이 있네요. 자, 2를 이항해 주신 다음에 2 루트 3으로 양변을 나눠 주시는 거야. 그러면 바로 루트 3분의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좋습니다. 자, 분모 분자 루트 3을 곱해서 유리화해 주시면요. 자, 3분의 마이너스 루트 3에 해당되는 값이 나올 겁니다. 자, 최종적으로 정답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죠. 그래서 정답은요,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